네. 그렇다고 하네요. 내가 만나본 사람 중 제일 역같았다. 아, 그래요? This has b e 부들부들 하시네요. 자 일단은 존 존스 위로전이고요 라이트 헤비 그 상대편 파란색 글러브 제가 빨간색 글러브 왼쪽입니다 음. 자 마지막 경기 타이틀전 네, 한번 보도록 하죠 네 그렇습니다 성공할 때까지 합니다 쉽진 않겠지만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CS 먹어주고요 CS 먹어주면서. 아 상대방 무리합니다. 이거 어, 차주어좀 느려요. 어 오케이. 좀 느립니다. 존나게 쳐주네요. 자 일단 일어납시다. 일어나고 마이크 켜져 있어요. 아 어, 지금 제가 소리를 안 듣고 있어가지고. 일단 마이크 껐어요. 음 제가 지금 소리 안 듣고 있어요, 여러분. 어 그래가지고. 소리를 안듣고 있어서 네. 뭐라는지 뭐, 못들었네요 일단 끄겠습니다 일단 끄고요 자 일단 테이크다운 받아 허용했는데 하이 아, 새끼들 역시 타이틀전 아니랄까봐 바로 판정게임 가고요 바로 판정게임 가죠 아, 자 일단은 계속 돌아줍시다 요번에도 힘들것 같네요 한번더 하겠습니다 음. 한번더 해야 될것 같네요. 음. 아, 이렇게네요. 옆쪽으로 막네요. 자, 일단 일어납시다. 어쩔 수 없습니다 상대방이 내가 그렇다고 또 들어가기도 애매해서 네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내가 들어가면은 내가 들어가면 내가 당해요 아안 막히네요 자 일단 계속 돕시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존나게 때리고 있는데 네 일단은 백으로 돌고요 돈다음에 가운데 한대 쳐주고 쳐주면서 상대가 패스를 하는 순간, 올라가고요 올라가서, 복반대 쳐주고, 사이드로 가주고요 사이드로 가면서, 자, 일단 대기 탑니다. 대기 탄 다음에, 못 막았죠. 계속 봅니다 상대방이 일단 스테미너 관리를 잘해서, 막기가 쉽지 않아요, 사실. 어. 동체 시력이 완전 좋지 않는 이상, 저 게이지를 채운다는 것 자체가 힘들거든요. 어. 아, 잠깐. 아, 이참이 사람도 끝내기 힘들 것 같네요. 라운드로. 네. 너무 팽팽해서. 아 진짜 타이틀전 타이틀전 안 잡혔으면 좋겠네요. 음. 전에 일단 타이틀전 잡히면 무조건 DB 7 7 8 잡혀가지고 아 6만 6만 대도 그냥 할만한데 다7 8 잡혀가지고 음. 참 애매합니다 이게 아이 새끼 판정 게임 안안 되겠네 아안 되겠다 아 저거 씨 똑같이 해야겠네요. 어, 일단 막아주고요. 바로 빼으로 가고, 팽팽히 재밌나요? 어. 아니, 너무 떡 발라도 재미없죠. 사실 너무 발라도 재미가 없어요. 아, 못 막았다. 아, 이거 막았어야 되는데... 아하, 안 걸리죠? <laughs> 이 새끼가 쒸... 전판에 내가 했던 짓거리 하네? 아이쒸 맞다 이거 하이킥 이거지 키포웰 해야지 레그킥 차는 이유가 뭘까요? 점수 판정이래요 판정하려고 하는거겠죠 아, 적당히 하시고 아, 씨. <laughs> 타이밍 개박. 타이밍 박살 나는 거 야, 이걸 못 막아. 야, 이거 막았어야지. 이걸 진짜 막을 수 있는 거 아니었냐? 한바운트로 아, 이건 위반. 기다렸다가 한번. 사이드로 야 게이지 생각보다 안 찬다 이거 스테미너 와 진짜 침착하다 얘 정말 침착하네요 그냥. 네. 상당히 침착한데 한번 막아주고 아하 스미너 없을 때야스미너 끝까지 채운다 이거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 풀마운트 아 막히죠 아 힘드네요 그기가 잘합니다 야. 상체 들어주고 형이 엄청 잘한 오케이 여기서 기무라로 한번 아 씨, 존나 잘하네 야 인정한다 너 DB8이구나 그래 너 실력 이제 봤다 내가 어너 못한 사람 아니구나 오케이 잘하네요 어 수비 잘해 아이 판정 게임 또 이거 아 막막하네 이거 또 갈라니까 되시네요. 아, 뚜뚜뚜뚜뚜뚜뚜. 그렇죠. 방금은 점수로 들어갔습니다. 역시 이거 안 맞네요. 아 정말 키렉 있는 건 아닌데요. 있는 거 같기도 하면서 이게 아닌 거 같기도 하고 참 애매합니다. 음. 내가 지금 집중력이 떨어진건지 참 알수가 없네요 어, 키렉은 없는것 같은데 정상적인 그건데 겁나게 어, 차네요 어, 무식하게 야. 와우 진정한 판정게임 판정로 오케이 계속 차주죠 얘도 못막네 너도 힘들지 막기, 서로서로 막기 힘들 거예요. 서로서로 서로 막기가 힘들 겁니다. 아마 아, 이거는 막혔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딱 보고 완벽하게 눌렀는데, <목소리> 와, 이거는 나 진짜 빨리 눌렀는데, <목소리> 음. 야, 너도 레이 걸리긴 하는구나. 키렉이 있구나 너도 저거는 진짜 못막으정도면 쟤도 <목소리> 확실히 문제가 있다. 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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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s stacking here. He's keeping the pressure on. 자, 일단 계속 돌아주고요. He's 아하! 이번에 막았죠. 야구면서 풀바도 가고요. 상체 들어주고. So quick, 아! 아, 아, 아하! 여기서 합방이 안 걸리면서 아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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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서 한방에딱안 맞네. 고3이 들어오고 있다고 해요? 아이고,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오늘 월급날이에요? 아우괜찮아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어요. 야, 좀 움직여봐라, 친구야. 바로 한번 걸어볼까? Oh, yeah. 아하, 어림없네. 테크다운 와우 와우, 바다 스이 어, 블레이브가 왜 와우 야, 마지막 점수까지 생각하면서이 새끼, 이 새끼 장난 아닌데? 와, 이거, 이거 나 완전 나는 거의 판정 게임만 가면 안 진다 마했는데 대단한 놈이야 이거 어, 쉽지가 않구요 저도 솔직히 지금 판정을 노리고 있긴 한데 어 쉽지가 않아요 상대방도 어 상대방도 지금 상당히 지금 판정 게임을 원하고 있어요. 예. 레그킥 차면서 하지만 바로 잡아주면서. <laughs> 아하 에라디아 에라디아 돌고돌자순레망아 강강술래 아이거을못 막았죠. 어 그럼 앞으로 가네요. 사이드로 한번 갔다가 사이드로 갔다 한번 막자. 얘 왼쪽으로 할 거란 말이죠. 왼쪽으로 할때 아하 오른쪽으로 가나요? 상체 들으면서 j o n e 아하 위로 했는데. 자, 어쩔 수 없습니다. 한번 막아주고. 오, 어, 한번 막아주고. 아하 예측샷 지려버렸죠. 와하. 야, 당했습니다. 이거 제대로 당했죠. 위험하긴 해, 이거. 위험해요 위험해 자 일단 가드를 올려주고 스티브를 채우면서 패스 한번 해볼까요? 아하 패스하고요 패스하면서 얼굴 한테 때려주면서 페이크 써주고 자 돌면은 바로 뒤로 돌고 오케이 돌면서 기다렸다가 빠는몇대 맞아주고 바로 상처들고 렉이 좀 걸리네요 음. 렉이 조금씩 뚝뚝 끊기고 있어요 렉이 갑자기 걸립니다 음, 아까 렉은 없었는데 이상하게 또 렉이 걸리고 있죠 요번에 한번 맺히고요 요번에 막았다 아 요번에 못 막았네 와 키력 확실히 있습니다 이거 어, 이판키력 있어요 일반적인 외국인 핑은 아닙니다 그건 확실해요 일반적인 외국인 핑은 절대 아니고 어, 절대 막을 수 없는 수준 아까랑 같은 구도죠. 누가 테이크 다운을 많이 가져가냐. 그 싸움입니다. 자, 일단은. 계속 돌면서. 렉도 조금씩 걸리거든요. 렉도 조금씩 걸리고. 아, 파운드 못 치죠. 겁나게 갈겼는데. 이번에도 탐방 서 아우씨, 밤이 안 나가네요. 이번에 사이드로 가서. 되게 이드로 가서. 이분의 사이드로 가서. 이분의 사이드로 가서. 이서이이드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아, 이분의 사 아하, 답답하네요. 답답하네요. 갑자기 또렉이 걸려서 판정 게임. 제가 보니까 이게 5라운드면한 20분 걸리더라고요. 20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소중한 20분은 날라갔습니다 음. 아하. 야, 이거. 뭔가 이거. 이상한 기술을 많이 쓰는데. 자, 일단 하프로 가고요. 나 자꾸 태그다운처처음엔 자꾸 준다 이거. 아이 새끼 이거 막판에 이거 지금 그렇게 해 봐야 안 끝나이다 어차피 내가 1라 3라운드 4라운드 먹었는데 펀치가 무슨 의미겠냐 어, 풀 마운트, 탑 마운트라서 존나게 때려도 모자라 파네. 어, 그렇게 언제 그, 한 대씩 쳐가지고 이길래 고 그렇게 해서 안 되지. 니가 지금 5라운드 먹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이 경기는. 어, 존나게 때려봐야 의미가 없는 거야, 지금. 아시겠어요? 바로 스플렉스. 플라잉 길로틴이야? 아하, 그 기술 없는 것 같아요. 존나 쎄 없는 거지. 내가 지금 4개 돌려서 못 쓰는 <목소리도> 거지. 네. 와우, 다수 초크, 내가 이거 노렸다. 내가 이거 노, 고기를 내가 노렸다. 내가 이걸 노릴 거야. 내가 이거 노렸어 이마 내가 이거 노렸단 말이야 이 자식아 그래 야 방심하지마라 랭킹 5등이다 끝까지 집중해라 집중해라 집중 time now 좋아요 하지만 한판더아 근데 이제 진짜 막판 할게요 괜사죠 일단 제가 그 탐방